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영상 예배를 찍어요. 우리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려요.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다 함께 예수님 만나는 시간 기쁘게 찬양해요. 예쁜 두 눈 감고 작은 두 손 모아 예수님 만나는 시간 기다려요. 내 작은 입술로 찬양을 드려요. 내 마음 드리는 시간 기다려요. 이 시간 두 손을 모아서 함께 기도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코로나십구로 우리 친구들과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 예배로 만납니다. 빨리 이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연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누리고 감사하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친구들도 기쁜 마음으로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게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기도로 준비하시는 정정아 선생님의 건강과 가정 모두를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쁨으로 들어가 볼까요? 찬양해요.
볼까? 들어가 볼까? 호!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슉슉슉 들어가 볼까? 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어요. 성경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선생님을 따라 읽어요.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솔로몬에게 주리니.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정성, 정정환 선생님께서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졌어요 라는 말씀을 들려주신대요. 우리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나요?
네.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저번 주에 예배를 못 드려서 우리 친구들 많이 보고 싶었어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
성경.
자, 같이 들어가 볼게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우상을 섬겼어요. 세상에서 가장 크고 멋지고 번쩍번쩍한 왕궁을 지어야겠어. 어서 일해. 그리고 세금을 더 많이 내라. 솔로몬은 멋지고 큰 왕국을 갖고 싶은 마음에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아이고 아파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솔로몬이 변했어요. 솔로몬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백성들을 사랑으로 돌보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솔로몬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야이, 야히야를 부르셨어요. 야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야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말씀하고자 하셨어요. 어느 날 야히야는 여로보암을 만났어요. 야히야, 야히야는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버리고 열 조각으로 찢었어요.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열 조각을 주며 말했어요. 여로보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열 조각은 당신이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솔로몬 왕에게서 나라를 빼앗아 당신에게 열 지파를 주고 솔로몬 왕에게 두 지파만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흘렀어요. 솔로몬이 나이가 들어 죽게 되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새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여로보암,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보암에게 갔어요. 백성들이 말했어요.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매우 힘든 일을 시켰어요. 우리의 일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아니, 나는 아버지보다도 더 힘들게 일을 많이 시킬 것이다. 너희는 내 명령에 무조건 따라야 해. 부글부글 부글부글 백성들은 화가 났어요. 우리는 더 이상 왕을 섬기지 않겠어요. 당신은 이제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을 떠났어요. 르호보암을 떠난 사람들은 새로운 나라를 세웠어요. 만세 만세, 여로보암 왕 만세. 그들은 여로보암을 새 왕으로 모셨어요. 그들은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매우 기뻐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친구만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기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유치부에 어떤 소식인지 한번 선생님하고 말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지요? 네. 선생님이 많이 보고 싶어요. 친구들 직접 보고 만져보고 그랬으면 선생님 좋겠어요. 어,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없지만 가정에서 영상 예배 드리고 하나님 꼭 만나요. 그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만나기 기도, 선생님도 기도할게요.
네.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